더 이상 허위 매물에 속지 마세요. 찾으시는 금액과 조건 말씀해 주시면 수도권 신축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로운하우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로운엄마입니다. 오늘은 부천 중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현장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위아래 50평을 사용하고 있는 합법 복층 현장이고요. 방 4개와 테라스 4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 땡처리가 들어가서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바로 앞에 초등학교, 중학교를 끼고 있고 7호선 신중동역 역세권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입니다. 현관 오른쪽으로 신발장 문 3칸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서랍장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블랙톤에 맞춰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내부 들어오시자마자 1번 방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1번 방입니다. 여기는 방 크기가 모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붙박이장도 들어갈 크기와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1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왼쪽으로 주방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주방은 이렇게 일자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식탁 놓으실 수 있게 식탁 자리 따로 마련해 주셨고요. 조리대 공간 적지 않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3구 인덕션 준비되어 있고요. 설거지 자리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 상단에 슬라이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가는 자리로 준비되어 있지만 옆쪽에 보시면 여분 공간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김치 냉장고까지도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1번 야외 테라스 나가실 수 있으시고요. 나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야외 테라스 공간이고요. 폭이 잘 나와 있고 주방 옆에 있기 때문에 바베큐장으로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 공간 나오시게 돼서 거실 공간으로 가시는 길에 메인 욕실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샤워 칸막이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은 옆쪽으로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2번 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층에 2번 방 공간인데요. 여기는 방 크기가 훨씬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1층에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1층에 2번 방 나오시면 앞쪽으로 거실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 우선 거실은 이렇게 복층을 올라갈 수 있는 계단도 준비되어 있고 환기창도 크게 들어가 있고 여기 환기창에서도 야외 테라스 나가실 수 있으십니다. 나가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거실에서 나와본 야외 테라스인데요. 여기는 화단 가꾸시거나 아니면 빨래 말리시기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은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끼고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키우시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은 좋은 입지에 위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은 복층 올라갈 수 있는 계단 준비되어 있고요. 올라가서 2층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단 통해서 2층 올라와 봤고요. 여기는 합법 복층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가 늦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은 3번 방과 4번 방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 3번 방 먼저 보겠습니다. 네, 3번 방입니다. 여기도 방 크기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옆쪽으로 붙박이장 충분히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3번 방에서도 야외 테라스 나가실 수 있는 창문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3번 방에서 나와본 야외 테라스 공간인데요. 여기는 아까 주방 옆에 야외 테라스와 같은 view를 보유하고 있고 폭도 잘 나와 있습니다. 3번 방 옆쪽으로는 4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4번 방 살펴보겠습니다. 네, 4번 방입니다. 아까 3번 방과 비슷한 방 사이즈로 잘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4번 방 나와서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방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잘 준비되어 있고 간단한 설거지 하실 수 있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도 잘 짜여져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베란다 공간도 나가실 수 있으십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네, 베란다 공간인데요. 여기는 2층에 베란다 공간이 너무나도 여유롭게 잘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짐들도 정리 가능하실 것 같고요. 세탁기와 건조기 두셔도 공간이 남기 때문에 앞쪽에 보조 주방까지도 설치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야외 테라스 공간 마지막으로 나가실 수 있으시고요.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네 번째 야외 테라스 공간이고요. 여기도 학교를 바라보고 있는 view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폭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빨래 말리시기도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베란다 공간 나오셔서 옆쪽으로 보시면은 거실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는 거실 폭도 잘 나와 있고 인터폰도 잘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2층에서 따로 1층 내려가실 필요 없이 여기서 생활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은 2층에 욕실 공간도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네, 2층에 위치된 욕실 공간인데요. 여기도 폭이 여유롭게 잘 나와 있고 샤워 칸막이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샤워 가능하실 것 같고요. 2층의 욕실에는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어서 곰팡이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